그래서 인간은 이제 도구를 사용하는 동물이죠. 그래서 주짓수에서는 도복이 무기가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자체가 무기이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. 라펠이나 컬러나 소매나 바지 깃이나 다, 그죠? 잡고 똑같이 컨트롤할 때도 편하고요. 초크할 때도 마찬가지. 도복을 빼서 타이트하게 길게 잡아요. 그죠? 잡아놓으면 이제 내가 상체를 살짝 세워도 몸 돌려서 빠져나가려고 이렇게 돌아도 돌기가 힘들어요. 그죠? 손을 밑으로 집어넣으시고 바꿔 잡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죠? 그 다음에 반대편 당겨서 반대편 라펠 심을 잡는 거예요. 그죠? 잡고 그대로 가슴 당기고 눌러서 당기시면, 그죠? 그러면 이제 초크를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라펠을 묶으면 이제 라펠 잘 이용하면 이제 기술을 구사하는 빈도수 다양하게 늘어나니까 다시 크로스 페이스 하고 눌러놓고, 그래서 이 사람 빠져나가려고 할 거 아니야. 나는 이제 빠져나가고 몸을 친 동안 라펠을 쓰는 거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당겨서 타이트하게 잡으세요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몸을 살짝 띄워도 날 밀어내고 도망가려고 해도, 그죠? 힘들어요. 그죠? 손 넣고 몸을 옆으로 떠서 어깨가 가슴을 누르셔야 돼요. 반대손으로 그대로 머리로 올라와서, 그죠? 심을 잡는 거죠. 잡고 마무리할 때는 그대로 상대를 살짝 이렇게 세워서 상대방이 나를 향하게 만듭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그대로 똑같은 기술을 이제 knee shield에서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. 상대방이 이제 knee shield를 하고 팔을 방어해요. 그죠? 그러면 이제 다리를 올려서 inverted De La Guard를 유도를 해요. 일부러. 그죠? 무릎을 세우고 누르고 있는 거야. 근데 무릎이 허벅지를 누르는 게 아니라 상대방 이제 배를 눌러야 돼요. 배를 누르고 자세를 취하시면 돼요. 그죠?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여기서 움직일 때 나한테 목을 빼내고, 그 다음에 전달할 때 손 막고 있으면 손을 돌려서 목 밑으로 전달하시면 돼요. 하나, 그죠? 이렇게. 그냥 계속 밀어내고 움직이려고 해도 라펠 잡았으니까 움직이기 힘들죠. 반대발 세우고 이 손을 넣을 때 밑으로 넣는 게 아니라 팔 위로 넣으시면 돼요. 이 사람 목기 잡고 있어 신경 쓰지 말고 그대로 위로 넣고, 그죠? 잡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반대손으로 심을 잡아서 그대로 초크를 하셔야 되고요. 막, 그죠? 여기서 다시 이 무릎을 바닥에 떨어지면서 슬라이딩을 해요. 패스하고 다시 엎드려서 마무리할 때는 이 사람을 바닥에 대고 마무리하는 게 아니라 당겨서 이렇게 세운 다음에 마무리 하시는 거예요. 그죠? 이걸 잡으면, 그죠? 다시 이걸 잡으면 choke를 걸면서 패스를 동시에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그죠? 잡고, 그죠? 이 사람이 목뒤 잡아봐요. 이렇게 잡아보세요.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잡고 있어도 신경 쓰지 말고 팔 위로 누르시면 돼요. 누르고 라펠 잡으면 이 사람 뭘 해야 돼? choke를 방어해야 돼. 두 손으로 choke를 방어해야 되지. 그죠? 이거를 지금 다른 거 신경 쓸 때가 아니야. 지금 목이 졸리게 생겼는데 여기서 그냥 바로 졸르면 되니까. 그죠? 잡아놓고 그 다음에 다시 패스까지 해요. 슬라이딩, 그죠? 넘어왔다가 엎드려서 마무리. 그죠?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일단 목에 손이 들어오면 무조건 목을 먼저 방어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것 이제 패스를 방어한다거나 이러기 힘들죠. 두 가지 섞어서 하면 실패해도 패스를 바로 연결하거나 패스한 다음에 다시 choke를 하거나 choke한 다음에 패스하거나 이제 연결해서 쓸 수가 있어요.